황기, 인삼, 찹쌀, 녹두 넣고 끓인 맛있는 닭죽입니다. 오늘 닭백숙에 들어갈 재료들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경주행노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지요. 돌아오는 주말이 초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보양식으로 닭백숙을 인삼, 마늘, 황기, 대추, 찹쌀, 녹두 넣고 닭백숙을 맛있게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 닭은 12호 닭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닭가게 사장님이 기름을 이렇게 바르면서 여기 목까지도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기가 좀 그렇네요. <laughs> 여기 인삼 내두는 이렇게 칼로 잘라주시고요. 내두에는 구토를 일으키는 성분이 좀 들어있다고 합니다. 황기를 좀 많이 넣어줄 건데요. 요즘처럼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땀 많이 흘릴 때 이렇게 드시면은 원기 회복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인삼하고 황기하고 닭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넣고 압력솥에 쉽게 삶아 볼게요. 마늘도 듬뿍. 찹쌀은 컵으로 반 컵인데 이렇게 한 30분 정도 씻어놨더니 좀 불어서 좀 양이 많게 보이네요. 찹쌀 사이사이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녹두는 컵으로 4분의 1컵 정도 됩니다. 녹두 넣어주시고요. 위에다 대추도 컵에가 녹두가 붙어있네요. 헹궈서 물 좀 더 부어주고요. 소금 간 작은 한 스푼 넣어주고요. 한 6g 정도 됩니다. 물 양은 900ml 정도 부었습니다. 압력솥 뚜껑 덮고 빨리 한번 삶아 볼게요. 불 위에 올려볼게요. 지금 압력솥이 딸랑거린 지 5분 정도 됐습니다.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김 빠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닭백숙이 다 됐습니다. 언제나 김이 완전히 빠졌나 확인하고 뚜껑을 열어주세요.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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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추도 꺼내보고요.
닭 삶아내고 따로 닭죽 끓이지 않고 이렇게 한꺼번에 압력솥에 끓이면은 쉽고 간단하고 또 맛있는 닭죽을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대추도 여기가 있네요. 마늘도 있고 완전 보양식이네요. 보양식. 녹두에다가 녹두는 또 이렇게 함께 먹으면 기운 없을 때 기운을 북돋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닭죽만 드실 때는 위에다가 이렇게 쪽파 있으면은 쪽파 조금 썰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또 먹음직스럽고요. 이대로 저기 하면은 식구들이 먹기가 불편하니까 이런 이제 피피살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이렇게 잘게 찢어서 닭죽하고 함께 곁들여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또 이런 초장에다가 이렇게 함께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고소하니 너무 맛있네요. 닭죽 먹으려고 밥을 안 먹었더니 지금 배에서 꼬르륵꼬르륵 하네요. 내일 모레 초복날 이렇게 황기, 인삼, 찹쌀, 녹두 넣고 보양식으로 닭백숙 한번 맛있게 끓여 드시고 올여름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